안녕하세요. 육퇴후 혼술을 즐기는 딸돌맘입니다. 오늘은 남편이 육아를 도와주어 한결 편안했던 날이었어요. 고생한 남편에게 맛있는 저녁상을 차려주려고 해요. 남편이 좋아하는 닭다리살로 만든 닭갈비가 오늘 주 메뉴인데요. 닭갈비 일 킬로그램을 준비하였고 닭 정육은 찬물에 재워 핏기를 빼주고 키친타월로 물기 제거하여 소금, 후추 간을 해줬습니다. 양념장을 만들 건데 고추장, 간장, 굴소스 네 스푼씩 넣어주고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케찹, 올리고당 두 스푼씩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. 벌써 맛있는 장이 만들어졌네요. 이제 닭갈비에 넣을 채소를 손질해 줄 건데 취향에 맞게 좋아하는 채소와 사리를 넣어주면 되세요. 전 간단하게 대파, 고추, 양배추만 넣어주려고 합니다. 이제 모든 준비가 끝이 났어요. 기름 두른 예열된 팬에 닭다리살 올려 약불로 앞뒤 노릇하게 구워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자른 후 고기가 칠십, 팔십 퍼센트 익었을 때 채소와 양념장을 넣어 졸이면서 익혀주면 맛있는 닭갈비가 완성입니다. 전 닭갈비와 먹을 밥도 같이 준비해봤어요. 간단하지만 너무 맛있는 버터 계란밥인데요. 대파 한 단 손질하고 버터 십오 그램 준비하여 예열된 팬에 버터와 대파 넣고 볶아주다 간장 한 스푼 넣고 계란 두 알 툭 깨서 반숙 후라이 해준 후 흰쌀밥 위에 올려 참기름 넣고 비벼 먹으면 버터향 때문에 엄청 맛이 있답니다. 매콤달콤한 닭갈비와도 궁합이 정말 좋네요. 둘이라서 더욱 행복한 저녁이에요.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시간 되세요.